BAIFEILI 콘덴서 마이크 XLR PC 녹음 팟캐스팅 스트리밍 게임 ASMR용 삼십사 밀리미터 대형 다이어프램 카디오이드 V ten 십오만 사천이백 원 십삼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BAIFEILI 콘덴서 마이크 XLR PC 녹음 팟캐스팅 스트리밍 게임 ASMR용 삼십사 밀리미터 대형 다이어프램 카디오이드 V ten 십오만 사천이백 원 십삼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BAIFEILI 콘덴서 마이크 XLR PC 녹음 팟캐스팅 스트리밍 게임 ASMR용 삼십사 밀리미터 대형 다이어프램 카디오이드 V ten 십오만 사천이백 원 십삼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BAIFEILI 콘덴서 마이크 XLR PC 녹음 팟캐스팅 스트리밍 게임 ASMR용 삼십사 밀리미터 대형 다이어프램 카디오이드 V ten 십오만 사천이백 원 십삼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